오늘의 첫 번째 요리, 떡 잡채. 흰떡 250g, 쇠고기 100g, 불린 표고버섯 4장, 미나리 50g, 양파 50g, 당근 20g. 유장에 들어갈 참기름 한 작은술, 진간장 한 작은술. 무침 양념에 들어갈 참기름 한 큰술, 진간장 2분의 1 큰술. 쇠고기와 표고버섯 양념에 들어갈 참기름 한 큰술, 다진 파 2 작은술, 다진 마늘 한 작은술, 깨소금 한 작은술, 진간장 한 큰술, 설탕 2 작은술, 후춧가루 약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볼까요? 흰 떡은 먹기 좋게 잘라서 끓는 물에 넣고 살짝 삶아주세요. 삶은 떡은 식기 전에 유장에 묻혀주시고요. 표고버섯을 비롯한 각종 야채들도 손질해주세요. 그리고 맛있는 양념을 만들어서 쇠고기를 묻혀주세요. 준비한 재료들은 각각 따로 볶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재료 맛이 잘 살아나거든요. 볶은 재료들을 유리볼에 넣고 무침 양념을 넣어 양념이 쏙쏙 배게 묻혀주시면 고소하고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떡잡채 완성!
자, 아침에 떡국들을 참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가르쳐드리는 떡잡채는요, 그 떡국용 떡을 남겨놔뒀다가 잡채를 하면 좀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연휴 동안에 무엇을 해 먹을까 걱정하셨던 분들은요, 아마 떡잡채 만들면 좀 색다른 맛을 즐길 텐데요. 아마 궁중떡볶이라는 거 생각나시죠? 그 궁중떡볶이도 이 떡잡채를 갖다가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이렇게 궁중떡볶이로 생각을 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흰 떡을 갖다가 먼저 이렇게 썰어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 원하는 길이대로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또 반으로 잘라주세요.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썰을 때는요, 여러 토막을 이렇게 내주는 거죠. 굵기를 너무, 이렇게 크게 하는 것보단 요만한 굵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요만한 굵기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준비해 놓은 게 앞에 있습니다. 요 앞에 이렇게 떡을 준비해 놨고요. 그 다음에 그 떡을 갖다가 끓는 물에 삶아서 유장 처리를 하면 되는데요. 자, 먼저 이 떡을 갖다가 끓는 물에 삶아서 유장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끓는 물이 막 보글보글 있는데요. 여기다 이렇게 흰 떡을 넣어주는 거예요. 흰 떡 넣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잘 저어가지고 떡이 말랑말랑하게 데쳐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순살로 한 떡은요, 말랑말랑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쫄깃쫄깃한 맛이 살아나고요. 시중에서 파는 떡은 네, 이렇게 조금 이렇게 쫄깃거리면서도 녹말가루가 들어간 건 좋지 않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떡을 이렇게 말랑말랑거리게 이렇게 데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떡이 다 이렇게 말랑말랑해졌다는 생각이 드시게 되면요, 이제 떡을 꺼내가지고 이제 유장 처리를 하면 되는데요. 떡이 말랑거려서 이렇게 잘 구부러지죠. 요 정도로만 이렇게 데쳐가지고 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떡을 꺼내가지고요, 체에다 받쳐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체에다 받치는데요. 다 나오지 않았네요. 여기에 이렇게 흰 떡이 다 나오게끔 이렇게 네, 처리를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떡은 이상하게 물기만 없으면요, 잘 달라붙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물기 제거해서 이렇게 준비한 거를 갖다가 유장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유장 처리를 할 때는요, 간장하고 참기름을 갖다가 이렇게 묻혀야 되는데, 아무리 떡을 갖다가 이렇게 삶은 다음에 유장 처리를 하지 않으면요, 그 떡에 맛이 없어요. 간이 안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다가 간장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도 여기다 이렇게 넣었거든요. 자, 여기에 넣어서 여기에 떡을 여기다 넣었는데요. 넣기 전에 먼저 간장하고 네, 여기에 참기름을 다 이렇게 저어가지고 이렇게 걸쭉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떡을 넣는 거예요. 떡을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 네, 이렇게 묻혀놓게 되면요, 떡에 간이 들어가서 상당히 맛있어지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떡하고 네, 참기름, 간장을 넣어서 1차로 묻혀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해놓은 거를 요 앞으로 좀 이렇게 옮겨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 양념을 해서 묻혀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요, 고기하고 표고버섯을 또 갖은 양념에 묻혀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분량의 고기를 채를 썰어 가지고요, 이 키친타올 위에다 올려놔 가지고 핏물을 제거를 시켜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핏물을 제거를 시켜놔야만 고기를 나중에 볶았을 때 핏물을 먹지 않아서 좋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이제 고기 앞에다 내놓고요. 그래서 이렇게 떡 잡채를 할 때는요, 이렇게 버섯 같은 게 또 들어가야 맛있는데, 이 표고버섯은 기둥을 떼어낸 걸 갖다가 불린 거를 이렇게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건 특별히 뭐 점여서 썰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생긴 모양 그대로 편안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 떡 잡채에 표고 이렇게 씹히는 맛은요, 참 좋아요. 이렇게 한국 음식 같은 경우에 이렇게 표고의 향이 쫙 퍼지게 되면은 먹는 사람이 정말 즐겁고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표고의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표고 이렇게 채 썰어 놓은 거를 갖다가 접시에다 옮겨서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접시에다가 이렇게 옮겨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는 미나리를 또 한번 데쳐야 돼요. 왜냐하면 떡 그 잡채를 할 때는요, 미나리가 들어가야만 그 미나리의 향이 너무 좋거든요. 사실은 한국 음식 할 때 그 미나리의 향도요, 표고버섯의 향 못지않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미나리를 이렇게 오동통한 걸 갖다가 끓는 소금물에 데쳐서 여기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미나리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게 지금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이렇게 잘 데쳐가지고 가지런하게 이렇게 물기를 짠 미나리하고 그 다음에 데치기 전에 미나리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미나리는 참 재밌어요. 이거를 잘라서 데치게 되면은 숨이 죽어서 우글쭈글해서 보기가 싫은데요. 이거를 통째로 이렇게 데쳐가지고 이렇게 물기를 짜서 해놓은 게 지금 칼도마에 있는데, 나중에 보면요, 이걸 잘라놓고 나면은 미나리 한 개 한 개가 그 살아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자, 어떠세요? 미나리를 이렇게 통으로 데쳐가지고 물기를 짠 거는 그대로 그 살아있는 형체가 있다는 얘기죠. 이거를 만약에 잘라서 데쳐서 물기를 꽉 짜게 되면요, 찌그러져서 볼품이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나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 들어가는 야채가 뭐가 있느냐면요, 당근하고 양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잡채를 할 때에 양파가 빠지게 되면은 그 달짝지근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양파를 채 썰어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파를 제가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파 썰을 때는요, 곱게 써는 것보다는 보통 우리 이렇게 채 썰듯이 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굵게 썰으라고 써는 거지만 어머님들이 썰으실 때는 그냥 뭐 이렇게 보통 크기로 썰면은 그 두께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양파 썰은 것도 앞으로 이렇게 옮겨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당근이 조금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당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촌스러워져요. 그래서 당근은 조금만 넣어보도록 하는데요. 너무 곱게 써는 것보다는 여기도 약간 굵직하게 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썰은 다음에, 넓게 썰은 다음에 뉘어가지고 이렇게 채 썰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당근 이런 식으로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당근을 넣기 싫은 사람들은요, 그 붉은 고추 있죠. 홍고추를 갖다가 반으로 갈라서 씨를 제거한 다음에 채 썰어 넣으셔도 되거든요. 자, 그래서 당근 이렇게 썰어 놓은 거 앞으로 옮겨 놓도록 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볶을 야채 준비들은 지금 됐는데, 고기하고 표고는 아직 무치지를 않았네요. 그래서 고기하고 표고를 또 한번 이렇게 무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양념을 할 때요, 이렇게 따로따로 하면서 막 볶으면서 하는 것보다는 무쳐서 볶는 게 맛깔스러워지거든요.